제가 나왔어요.
어디로요?
마음으로.
죄송해요. 질문이 좀 그랬어.
어, 밑, 밑으로 닿진 않았어요. 아, 너 찍혔어요?
모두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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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대답을 회피하고 있었는데.
안 찍혔어?
있었는데.
올려도 돼요, 이거?
너 올려요?
언니 애가 있군요.
제 아들이에요.
안녕. 어, 성이 카게이라시.
네.
짠 따라다라딴.
아, 요즘은 이거 안 한대요.
아.
요즘, 요즘은 넷플릭스 한대요. 자, 다 같이 하나, 둘, 두둔.
잘 먹겠습니다.
언니 혹시 히지카타예요?
명란 마요.
쫙, 쫙. 밥에도 쫙. 감치 찍어 먹어요. 근데 저 마요네즈 좋아하긴 해가지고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음.
해, 페양그.
밥이랑 먹어요.
아, 밥이랑 먹는 거예요, 이거?
이거 아니요?
<laughs> 그냥 그냥 밥 하신 거 아니에요?
응. 이거 왠지 짤 것 같아.
짤 것 같. 이거 되게 짜다는데?
응. 그래서 밥이랑 먹으려고.
이거 사람들 후기 보면은 그
응.
사람들 후기 보면 처음에 바지락 치우가 먹어서 먹었는데 짜요 이러면서 <laughs> 그냥 나중에 중요한 건 짜요.
어, 맛있다, 근데.
짜요.
약간 짭짤하긴 한데, 근데 맛있어요.
음.
짠 걸 좋아해가지고.
저는 밥을 먹어야 돼요.
밥.
밥심?
네. 나이 먹은 다음에.
눈치가 안 왔으면 좋았을 텐데.
근데 이거 둘이서 먹, 나눠 먹을 만하다.
어, <laughs> 많아.
많다. 밥이랑 먹어요. 맛있어요.
좋아요.
훨씬 나아요.
귀걸이를 제가 만든 건데
음.
우와.
원래 발키리 컨셉으로 한다고 만들었었거든요.
그런 것 같아요, 뭔가.
음.
근데 이걸 하고 예전에 무슨 타장로 일 카를 간 적이 있어요.
네.
혹시 로이 라이렉이 아세요? 그 캐릭터 컨셉이에요.
음.
그래서 아니요 이러고 약간 그 뒤로 안 끼고 있다가 음,
우린 다 발키리로 보여.
음.
로우이를 모르니까.
그 색깔만 봐도 원래 그렇잖아.
음.
음.
근데 빨강 봐도 빨강 봐도 이제 발키리.
난
어,
어, 난
발키리인데.
발키리다.
아카시. 봐봐, 다르다니까?
아, 아 이래.
나, 나, 아, 아카시 사나?
따로 가지 그렇게 해요.
히지카타 도노. 오늘 다 먹겠는데.
저는 도쿄 갔었을 때 언니들이랑 갔었거든요.
네.
그래서 처음에 이거 산 거예요. 처음으로.
응.
너무 맛있는 거 셋 다 마요네즈 엄청 좋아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제 <laughs>
다 히지카타예요? 너무 웃기겠다.
신파치, 신파치, 엘리자베스.
신파치와, 신파치와, 히지카타, 히지카타 두 명에.
응, 중학생 때 만들었는데 부직포로 막 엘리자베스.
언니 그때부터 했어요? 되게 역사가 기네요.
옛날에 옛날에 말이야. 그때는 표 다 무조건 현장에서 사니까 새벽 여섯 시, 일곱 시 줄 서가지고 그거 구매하고 막 그리고 사람들 이제
맞아 맞아. 막 줄 서서 음.
음.
등기하고 안 하니까 다 단속하고 다니고.
그 무기 검사대가 있어요.
아 맞아요.
어.
무기 검사를 무기가 뾰족하면 안 되고 어떤 재질이면 안 되고 총이 있으면 총을 쏘면 안 되고 무기 검사라는 애들은 무슨 색 주황색인가 그 스티커를 붙여줘요.
음.
그거를 들고 붙인 애들만 무기를 들고 다닐 수 있어.
노란 색깔 이런 거 마스킹 테이프 같은 거 붙였어요. 어.
음.
책 같은 것도 붙였는데.
진짜요?
나 그때 나츠메 원장 있었거든요. 그래서 그, 그 아무튼 그냥 소포는 다 붙였어요. 그냥. 음. 지금도 붙이나? 아, 지금 핸드폰 터져가지고.
지금은 붙이지 않을까요? 근데 책은 갖고 다닌 적이 없어서 모르겠네.
지, 지금은 안 열리죠. 지금 안 열리죠.
지금은 안 열리죠.
과거의 이야기.
다 전생이지.
이지카타산.
어, 은혼해요. 갑자기 말하니까 하고 싶다.
해요.
좋아요. 신바지랑 히지카타. <laughs> 뭔 소리냐고.
언니 히지카타 잘 어울릴 것 같아. 난 신바지 잘 어울릴 것 같아.
근데 신발 진짜 잘 어울리세요.
잘 어울릴 것 같아. 아니, 아직 안 했어요.
아, 나는 나는 그게 아니 아니 저번에 저번에 한 자, 자, 살짝 이렇게
어, 그거.
아,
비슷하게 안경 껴서 올린 거 보는데 진짜 잘 어울리세요.
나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나 약간 안경 진짜 잘 어울려.
난 그거래.
근데 그게 원래 히지카, 아, 그 <laughs> 신파치를 노리고 한 느- 머리가 아니 아니었나요?
아니에요.
아니었죠, 그죠? 그러니까 일부러 머리 그렇게 하는 줄 알고서 아, 잘 어울린다 이러고 이제 비껴가가지고 아,
아니에요, 아니에요. 그냥 검정 수컷.
근데 그 능소화 찍으러 갔을 때
어, 저렇게 잘 어울리네.
그대로.
능소화 찍으러 갔을 때 막 저희끼리 막 이카리 신지 이러면서
집에 와서 그 사진 찍고 있는데 한참 뒤에 은혼 보다가 신바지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안경 딱 그 픽스아트에서 안경 딱 그걸 올리는 어?
어, 어. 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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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혹시 나
어?
나중에, 나중에 거기다 안경 합성해요.
신바지일 수도?
안경 합성하고 홍채 좀 줄여봐. 그러면 신파치 될 것 같아.
음.
갈색으로.
그리고 제가 그날 왜 그 이카리 신지라고 누구 닮은 것 같다 그랬었잖아요.
누구였죠?
네, 제가 기억을 못했어요, 그게 누군지.
응.
근데 지금 기억난 게 그 주술회전 오코츠?
아 맞아 맞아, 오코츠라 그랬어. 근데 내가 오코츠 닮았다고 말하니까 영원에서 죽는다는데요?
오코츠가 걔, 걔, 걔인가요? 이게, 이게 걔
아니
미안해요 언니.
아니세요?
아니요, 걔는 이누마키 토겐가 그 그거 오코츠가 걔
아, 그래요? 오코츠.
나도 아직 걔가 안 나왔어요.
그러니까 근데 오
어, 영권에서 잘라, 이거 다 잘라, 다 잘라. 지금 주제도 스포했어.
<laughs>
근데 이, 이 영권이 뭐예요?
나 나 나 아직 나 아직 안 봤는데.
나도 몰라요. 나 안 봤어요.
와.
오코츠는 학교에 안 다녀요.
어.
아 그 오코츠가 <laughs> 오코츠 대사가 아, 몰라요.
하, 감옥에 가나요?
오코츠 저 아직 저 지금 저 지금 애니 사화인가 그래요.
소년원 간다고요?
삼화인가.
소년원에 갔네.
소녀는 카제 카게 카즈토라 카즈토라.
그건 그건 그거는 그건 도쿄 리벤저스고요.
俺少年院にいたんだ。
순애남인가 그러던데.
음.
어, 공식 순애남이에요.
아 맨날 저 맨날 탑라인에서 봐가지고.
어.
저 때문 아니죠?
불안한 김밥을 보고 있어.
네, 거친 김밥과 불안한 맹모와 그걸 지켜보는 나.
어, 떨어진 것 같고 불안한 외모.
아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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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촬영 가고 싶다.
음, 맞아요.
나랑 얼마 전에 갔다 왔으면서.
맞아요.
아니 근데 야광 촬영 재밌었어요. 우리 처음에 망한 줄 알고 찍을 데가 너무 없어서 멘붕이었는데
맞아요.
응.
어, 그냥 저기서 찍죠 했는데 너무 괜찮아가지고
지대 씨가 네, 그 계단?
어, 그 브이로그 나왔던 거기에요? 음, 되게 이뻤어요.
생각보다 사진이 너무 잘 나오는 거야.
어, 네, 이뻤어요.
아 기분 좀 좋았어. 기분 좀 좋았어.
반짝.
근데 여기가 가슴 있는 데라 빛나는 젖꼭지 같다고.
어서 치워요.
보잉, 보잉.
빛나는 젖꼭지처럼 되어버렸다고.
아, 그래서 제가 합성해드릴게요.
빛나는 젖꼭지를요?
제대로 된 단추로.
에? 제대로 된 젖꼭지 합성이요?
아니 제대로 된 단추로 합성해드릴게요.
가동하는 조심하세요. 지금 안 그래도 구독.
하여간 내 촬영 되게 재밌었어요.
네, 아, 아, 뭐 사실 이뻐요, 되게.
그래서 사진 잘 나왔어요. 어, 잘 나왔어.
되게 잘 어울려, 그 캐릭터가 너무.
아니야, 근데 그거 저, 그 보정을, 보정을 잘 갈아서 그렇지.
잘 어울려, 진짜 잘 어울려. 어.
갔는데 그 캐릭터 안 같이 생겼다고 둘이서. 어,
아, 그래?
약간 약간
처음은 안 생겼는데.
똑같이 생겼는데?
약간 카
응, 보정을 잘했어.
약간 이렇게 잘, 약간 이렇게 생겼잖아.
카케 카게토라 카즈토라 카게토라 누구지?
카즈토라. 가게이라.
융합! 삐! 은혼에 나오는 그 둘이 섞는 기계에다가 삐! 이 네 개 알이야말로 카게토라.
아니, 네 개예요?
아, 근데 근데
네 개 알이죠? 두 명씩.
두, 두 개, 네 개?
두 개. 전부 네 개.
네 개?
네 개.
네 개!
저 이거에 못 웃겠는 게 <laughs> 죠죠 팔 주인공 불알이 여자 네 개가 <laughs> 갑자기 생각나서 그러는데요.
어떻게 팔호전 주인공 불알이 네 개일 수가 있어요?
아, 그게 이유가 있어요. 궁금하시면 죠죠 일 부부터.
두둥. 우리, 우리 은혼 같다는 말 이해했어.
내 말 맞죠?
근데 진짜 은혼 같아.
은혼 같아. 이게 내용이 내,
그냥 우리 셋의 장르는 은혼이야.
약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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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짝 색드립이 가미된 살짝 그게 있어요.
내용에 어. 어.
그
우리, 우리는 이 사람들을 따돌리고 있는 거야. <laughs> 이 사람들을 따돌리고 우리끼리 재밌는 거야.
보는 사람 따뜻하게 해줘라. 어. 그래도 카메라 등 앉은 게 어디야?
어. 어. 어, 너무 웃겨.
아, 너무 웃겨.
맞아, 들어.
제가 좋아하는 과자예요. 죽순의 마루.
죽순이에요?
그거랑 그 초코송이 그거랑 맨날 싸운다면서요?
음. 아, 죽순파니, 버섯파니 이렇게 나뉘는데요. 전 죽순파입니다.
음, 버섯이랑 맛이 많이 다른가요?
<laughs> 녹아서, 녹아서.
탈모인데? 대가리가 없는데?
머리 뜯겼는데?
아, 근데 이거 맛있어요.
아, 과연 나는 탈모 죽순일까요?
어? 아니 아니.
내 머리가 글로 갔다. 내 머리가 글로 갔다.
어, 이거.
어, 아, 쌍둥이.
이게 하나예요.
둘이서 하나. 당신 하이타니도 좋아하니까.
하이타니가 걔 안경 쓰네요?
어, 네.
안경, 응?
코 벗어요? 아니, 안경을 벗는데.
응?
안경 벗어요.
안경 낀데 안경을 벗어요?
라식했나 보죠.
속상해. 안경 끼고 안경 쓰면 좋겠어.
안경캐가 아니에요. 약간 안경캐인데 아, 벗어요.
멋이에요? 응.
언니, 솔직히 언니도 집에서 안경캐잖아요. <laughs> 무슨 느낌인지 알겠죠? 나도 집에서 안경캐야.
하이타니가 안경 언니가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<laughs> 도리벤.
우리 배는 보세요. 안 나와, 근데.